부처님이라는 거를 지금 그 글을 통해서 배우죠. 근데 부처님이 예를 들어서 어떻게 표현해야지만 이해가 될까요? 우리가 그 성인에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예를 들면 뭐 남을 위해서 죽는다 하는 것이 성인이라고 예를 들어요. 억지로. 그러면 남을 위해서 우리는 죽지는 못하죠. 근데 남을 위해서 죽지는 못해도 남을 위해서 할 수는 있죠. 그럼 결국 그 정도 하면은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생각하세요. 불교는 천천히 가는 겁니다. 부처님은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억지로 예를 든다면. 근데 아라한은 여기예요. 여기까지는 아무나 갈 수 있어요. 왜? 세상을 버리면. 근데 버리지 않고도 이 부처님이 가는 길은 멀어요. 영원히 갈 수 없습니다. 왜? 우주는 영원한 시간, 영원한 공간이기 때문에. 근데 보세요. 가고 있잖아. 부처라는 것이 지금 여기서 어떤 게 부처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따라서 하면 부처라는 거예요. 완전한 부처는 되지 않아도 부처님이 흉내를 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살행 하라는 거예요. 꼭 보살행만이 아니라 자기에게 어울리는 걸 갖다가 그때에 따라서 자기 성장과 남을 위해서 그 생활 방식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좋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대승불교는 항상 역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러독스라는 게 있어요. 내가 상대를 위해서 욕을 해주는 것도 보살행이에요. 왜? 진짜, 진짜 원하는 사람이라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것이 아니면 얘기해줘야 되죠. 근데 그거를 받는 사람 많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진실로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줄 때, 그 사람 입장에서 해줄 때 그 사람 받아들이거든요. 순간은 못 받아들여도. 근데 그거는 참 어려운 그 법이기 때문에 쉽게 쓰면 안 됩니다. 되도록이면 공부할 때는 자기가 좁게 마음을 열고 남을 위해서 하는 것이 필요해요. 근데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상대가 어떤 행동을 해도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나를 위해서 해줬구나. 나를 위해서 밥 사게 해줬구나. 나를 위해서 손해보게 해줬구나. 생각하시면 안 걸리죠. 승질은 나요. 승질 안 나면 인간입니까? 근데 또 아함계라는 게 있거든요. 이 고수락수라는 게 있거든요. 내가 좋은 것도 받아들이는 감수작용이 있죠. 나쁜 것도 받아들이는 감수작용이 있죠. 근데 일반 중생이나, 아니 불교를 공부하지 않는 중생이나 공부를 하는 중생이나 부처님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예, 상대가 나한테 욕하면 화나죠. 기분 나쁘죠.
근데 아라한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도 마찬가지예요. 다 기분 나빠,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다른 게 있습니다. 제2의 화살을 맞지 않는 게 있거든요. 아, 그러면, 아, 제가 나한테 욕했네. 아, 승질 나가지고 뭐 이렇게, 그러면 제2의 화살 맞는 거죠. 나에게 화살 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야, 상대에게 화살 쏠라 하죠. 나한테 이렇게 했지. 근데 아라한하고 부처님 안 합니다. 아, 왜 저렇게 했을까? 자기를 봅니다. 이게 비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계할 때 수없이 많은 사람은 관계합니다. 근데 지금 이 시대에 부처님이 나온다 하더라도 딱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기당할 수도 있어요. 억지로 얘기하는 거지만 몰매 맞을 수도 있어요. 그때 따라서 그렇지만 부처님을 달게 맞는다는 거예요. 사리불도 불교가 신은 종교 때 탁발 나갔다가 그 바라문 교도들한테 못된 그런 행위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라한들은 이제 탁발을 하잖아요. 그 바로 들고. 그러니까 그 바라문들이 아주 골탕 먹이려고 주라고 해가지고 이 사리불 그 발우에다가 그 모래를 넣습니다. 자, 당신 신통제일인데, 아니 신통력이 있는데 공부 열심히 하는데 그럼 밥으로 바꿔봐. 그죠. 그 옆에 이제 라후라가 항상 이제 라후라를 의탁교 맡겼으니까 라후라가 승질 나가지고 하죠. 그러다가 이제 그걸 보고 이제 바라문이 때렸죠. 라후라를. 넘어졌죠. 근데 라후라도 이제 사리불의 인격에 감동을 받아서 승질은 났지만 한 거예요. 이제 사리불에게 딱 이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에 걸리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재미없다고 가버렸어요. 바라문 교도들이. 그 이제 라후라가 씩 웃는 거예요. 왜? 나 잘했죠? 우리가 했죠. 그러니까 사리불이 그걸 이제 부처님께 보고 드리죠. 라후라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밀행제라는 칭호가 붙어 있잖아요. 표시 안 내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오만방자했죠. 왜? 부처님 친아들이니까. 그래가지고 장단도 많이 치고 했는데, 역시 이제 공부를 하던 그 와중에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자기 공부가 익어가지고 이제 수행자가 됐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쭉쭉 있잖아요. 공부를 하는 이유는 어떤 것에도 일단 걸리지 마세요. 어떤 것도 양면성을 봐야 됩니다. 두 면을 하나의 사물에. 저 사람이 나한테 나쁘게 했다 하더라도 나쁘게 보면은 나쁜 게 나갑니다. 근데 나쁘게 했다 하더라도 맞잖아요. 세상에 있어서는. 근데 그거를 좋은 쪽으로 보시는 거예요. 나쁜 쪽으로도 보고 좋은 쪽으로 보고. 그 나쁜 쪽으로 해석할 수 있고 좋은 쪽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가지로 해석하니까 감정이 조절됩니다.
감정이 조절되면 내가 지금 어떻게 관계할까 하는 관계법까지, 그게 바로 반야바라밀이에요. 나옵니다. 마음이 왜? 안정되니까. 마음이 동요가 없어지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거 하기 위해서 참선하고 이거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동요되지 않아서 상대방한테 때릴 수 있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고. 쉽지 않은데 그건 상당히 높은 경지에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또 우리가 공부할 때 너무 그 억지로 받아들이면 승질 나거든요. 그것도 태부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뭐예요? 화를 낼 수 있어요. 자기 책임지면 되니까. 화내고 나면 기분 나쁘거든요. 우리 뇌 특성 중에 하나가 인칭 구별이 안 됩니다. 인칭 구별이 안 되니까 욕하면 뭐 어떻게 돼요? 기분 나빠요. 인칭 구별이 없잖아요. 칭찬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 때문에 승질 내면 내 기분 나빠요. 남에게 이상하게 하면 내가 불안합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답니다. 내 과학자 말에 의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9번 단락에 보세요. 삼성법을 설하는 이유가 사리불의 그대는 마땅히 할라. 부처님의 말씀은 다르지 않나니 부처님 말씀인 법문에 큰 믿음과 힘을 내어라. 세존은 오랫동안 설법한 뒤에 진실한 참된 법문을 말하니라. 그렇죠? 결국은 아직 너는 안 됐는데 이 됐다고 착각하지 않니? 사실 여러분 돌아가실 때까지 공부해야 돼요. 그래도 부족합니다. 왜? 세상에는 강적이 너무나 많아요. 강적이 없으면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그죠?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때 매일같이 공부해야 돼요. 매일같이. 근데 공부하는 방법을 알면 집에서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걸 권해드려요. 그 절에 오실 수 있으면 오시고. 네 번째 줄, 성문법을 구하는 여러 대중과 연각을 구하는 이들에게 분명히 말하노라. 그동안 괴로움의 속박을 벗고 열반을 얻도록 가르친 것은 부처님의 편리한 방법을 쓰는 능력으로 삼승의 구법을 가르친 것이니 중생들이 가는 데마다 집착함으로 그들을 이끌어서 나오게 한 것이나. 답 내셨죠. 근데 자기들 입장에서 자기들 수준에서 가르쳐 준 건데 그게 전부라고 착각한 거란 얘기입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이 성문과 연각은 정적인 수행이거든요. 자기 혼자만 하거든. 네, 다 연을 끊어버린 거예요. 원천적으로 딱 끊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면은 괴롭죠. 헤어질까봐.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사랑하는 사람 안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갖고 싶은 거 있어서 갖고 싶은 거 못 가지니까 괴롭죠. 갖고 싶으면 끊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예요? 삼일발이야. 그냥 거지처럼 사는 거예요.
미운 사람 만나면 괴롭죠. 그러니까 미운 사람 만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뭐예요? 관계 안 하는 거야. 정적인 수행자잖아요. 근데 보살은 동적인 수행자입니다. 동적인 수행이기 때문에 끝이 없어요. 어디 가도 관계가 있잖아요. 근데 정적인 수행자는 뭐예요? 에리어가 한정돼 있지. 여기밖에 없어. 사실은 절이 정신병원이에요. 정신병원이라는 저기다. 정신병자가 있는 거예요. 다. 근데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정신병이 나으면은 정신병자를 고쳐야 되는데 잊어버리고 있잖아요. 근데 왜 대승불교가 나온 거예요? 모든 학문이 전부 다 있지 않습니까? 발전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냥 불교도 그렇잖아요. 계속 발전되고 있잖아요. 근데 발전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어서 그래요. 근데 욕심을 잘 쓰라는 겁니다. 욕심을 없애라는 건 아니에요. 스님들은 욕심 없애라 하죠. 여러분은 욕심 없으면 못 살아요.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그 대신 책임은 자기가 져야 됩니다. 책임지는 거 간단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학원에 가면 관세음보살의 칠란이라고 있거든요. 관세음보살이 뭐 물에 빠지면 관세음보살 외우면 물에서 건져지고, 불에 타는 데 하면 관세음보살은 불에 건져지고, 그거는 글 표면적으로 읽으면 큰일 나요. 그런 거예요. 어떤 일 당하면 내가 받겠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진리의 이름이거든요. 진리는 보이지 않지만 진리는 형상적으로 어떤 그때그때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신일도 하사불성이에요. 정신 통일이 되면 어떤 것도 받지 못할 게 없습니다. 결국 어떤 일이 생겨도 아, 부처님 주셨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여기까지인데 이 사리불이 이제 법을 청하거든요. 근데 그 사리불이